안녕하세요. 기업의 이슈와 재무를 읽어주는 미스몰빵티비입니다. 오늘은 부산 경남의 대표 건설사인 아이에스 동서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회사는 이천팔 년에 천육백십이억 원에 불과하던 매출을 십 년 만에 일조 가까이 불린 엄청난 회사입니다. 원래는 이제 일조가 더 넘었었는데 경기가 좀 건설 경기가 안 좋아짐에 따라서 조금 매출이 좀 줄었거든요. 어, 하지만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성장한 회사인 거는 분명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름이 아이에스 동서인데, 어, 왜 그러냐면은 이제 동서산업과 합병하면서 일신건설산업의 영문 첫 글자인 아이에스와 동서산업의 동서를 합쳐 아이에스 동서로 이제 상호를 변경한 겁니다. 아이에스동서 딱 하면은 동서식품이랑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, 어, 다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이에스 동서는 검-, 건설업체로는 독특하게 이제 엠앤에이를 좀 적극적으로 나선 기업이거든요. 어, 한 예로 한국렌탈이라는 이제 렌탈 쪽으로 좀 유명한 회사를, 어, 인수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. 어, 하지만 다시 최근에 되팔긴 했죠. 어, 그리고 이제 주택 브랜드로는 이천육 년 에일린의 뜰을 이제 내놓았으며 자체 개발 사업을 통해서 견고한 주택 사업 성장세를, 어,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. 엠앤에이를 좀 활, 활발히 하고 있다 보니까 이천십 년 삼월에는 비데 산학, 사관학교로 불린 비데 제조업체인 삼홍테크도 이제 인수를 했다고 하고요. 인선이엔티, 세한환경 등 환경업체를 이제 새로 인수하면서, 어, 관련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 중에서 이제 인선이엔티는 이제 상장된 회사인데 지분을 사십사 점 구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. 현주가 기준에서 약 이천오백사십사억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아이에스 동서는 현주가 오만 사천 원 기준에서 시가총액이 일조 육천육백팔십이억 수준이고요. 어, 지금 지분현황 보시면은 아이에스 지주에서 사십사 점 사구 퍼센트, 그리고 이제 김재윤 대주주님이 칠 점 구삼 퍼센트, 이제 권혁훈 회장님이 칠 점 구삼 퍼센트, 국민연금공단이 칠 점 일칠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최근 사 년 매출 추세낭은 이천십칠 년 일조 팔천삼백삼십억, 이천십팔 년 일조 오천구백육십팔억, 이천십구 년 구천육백사십일억, 이천이십 년 추정치가 일조 이천육십칠억 수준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한참 건설 경기가 좋을 때 매출액이 올랐다가 최근에 건설 경기가 좀 안 좋아지면서 주가 좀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어, 아파트 가격이 좀 많이 오르면서 공급을 좀 확대하겠다, 어, 이런 게 조금, 어, 좀 반영돼서, 어, 아직 반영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씩 이제, 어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매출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, 어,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최근 사 년 당기순이익 추세낭은 이천십칠 년 천구백오십억, 이천십팔 년 이천사백삼십팔억, 이천십구 년 칠백사십삼억, 이천이십 년 추정치가 천오백칠십칠억으로, 어, 상당히 당기순이익이 좋은 편입니다. 회사 위치 검색해보니까 지금 본사가 강남구 첨단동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. 이게 이제 사옥 모습인 것 같아요.
직원 현황은 육백이십 명의, 육백이십일 명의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한 오천팔백팔십구만 원 정도를 받아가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. 어, 지금 오십이 주 최고가는 오만 구천삼백 원으로, 그러니까 최고점 꼭지에서 물리신 분들이라고 하셔도 십 퍼센트만 더 오르면은, 어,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십이 주 최저가는 만 오천오백오십 원으로 정말 최저점에서 잡은, 어, 정말 신이라고 불릴 분들은 약 이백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보셨다는 겁니다. 지금 주가 자체가. 하지만 이런 분들 거의 없겠죠. 이제 이 회사를 다 처분을 하면은 한 주당 삼만 팔천오백칠십팔 원 정도, 어, 돌려받을 수 있는 회사라는 거고요. 지금 회사가 가진 재산과 현주가의 괴리율이 약 일 점 사 배인데, 어, 다른 말로 설명드리면은 회사가 가진 재산보다 주가가 약 사십 퍼센트, 어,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주당 순이익은 오만 사천 원 물건을 팔아서 사천백사십팔 원씩 순이익을 보고 있는 구조인데 이 순이익 아주 좋은 편이거든요. 이 순이익을 십삼 년만 유지를 시키면은 본인 덩치에 해당하는 일조 육천육백팔십이억의 재산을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어, 배당금 또한 주당 칠백 원으로 좀 괜찮게 줬는데 현 주가 기준 약 일 점 삼 퍼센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월봉 차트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지속적으로 좀 안 좋았죠. 특히나 건설 경기가 안 좋음에 따라서, 어, 주가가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좀 경기가 부양이 될, 어, 가능성과 그다음에 코스피 지수가 같이 오름에 따라서 이제 좀 주가 회복이 되었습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주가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지금 부동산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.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공급을 좀 옥죄다가 다시 이제 좀 공급 물량을, 어, 좀 늘려서, 어, 좀 부동산 가격을 좀 잡아보겠다 이런 정책이 쓰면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반영이 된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는, 어, 박스권에 좀 갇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나중에 실질적으로 매출액이 좀 잡히면은, 어, 다시 좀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은 칠십오 년 현대건설 토목사업부에서 이제 분리 독립되어서 이제 벽제 콘크리트로 이제 설립된 회사라고 합니다. 이천팔 년 유월에 아이에스 동서로 상호를 변경하였고 이천팔 년 칠월에 일신건설 사업과 합병을 했다고 하네요. 사업은 유업, 그러니까 타일 위생도기 비데, 어, 이런 거겠죠. 그리고 이제 콘크리트, 건설, 토목 건축공사 및 분양공사 이런 걸 얘기하겠죠. 건설은 렌탈, 산업용 기계 및 장비 임대, 그리고 해운, 그리고 기타 임대업 소집 매출 서비스 이러한 사업부로, 어, 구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이에스 동서라는 회사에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고요. 제 거 미스몰빵티비 유튜브 활용법은 제 거 커뮤니티 들어오신 다음에 이 글 클릭하시면은 제가 분석한 이백 개 이상의 기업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떠한 기업들이 조금 궁금하시다 하면은 한 번쯤 들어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, 어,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